네, 잇단 강진이 발생했던 리지크레스트 지역, 아직도 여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70여 차례의 여진이 일어났습니다. 전문가들은 여진들이 주요 지진대를 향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원정 기자입니다.
지난 4일과 5일 발생한 규모 6.4와 7.1의 리지크레스트 강진. 남가주에 20년 만에 발생한 가장 강력한 규모의 지진이었습니다. 규모 4.0이 넘는 여진도 70여 차례나 발생했습니다. 더구나 여진은 점차 두 개의 주요 지진대로 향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리지크레스트 북서쪽의 오웬스밸리 단층과 남쪽의 갈락 단층입니다. 연방지질조사국은 두 개 단층 모두에서 규모 7.0 이상의 강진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웬스밸리 단층에서는 지난 1872년 규모 7.8 이상의 강진이 발생해 무려 27명이 숨지기도 했습니다. 갈락 단층도 규모 8.0 이상의 지진 발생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리지크레스트 강진과 계속된 여진으로 두 단층이 가까워지면서 강진을 촉발시킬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연방지질조사국은 300분의 1이라는 낮은 확률이지만 아직도 규모 7.0 이상의 지진이 발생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LA에서 SBS 이원정입니다.